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자, 부광약품. 코로나 테마에 편승한 종목이죠. 이젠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이게 왜 코로나 테마에 편승해서 움직이는지는 굳이 언급드리지 않아도 될 듯합니다. 자, 최근에 움직임 많이 답답하시죠? 특히나 오늘은 지수 자체가 많이 밀리기도 해서 지금 삼만 칠천오백 원 라인은 지켜주나 싶었지만 오늘 소폭 밀렸습니다. 근데 금일 이 정도의 하락폭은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사실. 자, 관련 섹터 내에서만 본다고 하더라도 참 오늘 지수가 정말 안 좋아요. 자, 관련 섹터 내에서도 위아래 움직임의 편차가 매우 심했는데 부광약품은 이 테마 안에서 그저 평이하게 움직였다 정도로만 체킹하시면 될 듯합니다. 자, 뭐 재료분이니 뭐니 저니 이런 얘기는 이미 다들 아시는 얘기고 추가적인 정보는 사실 없어요. 여러분도 그리고 저희도 기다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 종목 부광약품을 대하는 매매 관점은 우리가 기준을 잡고 있는 포인트는 이렇다 정도는 언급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관점은 그래요. 참 단순한데 아래 삼만 삼천 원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부광약품은 홀딩 관점으로 보겠다 이건데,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기술적이니 뭐니 이러한 차트 분석 관점은 개인적으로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살펴본다면 부광약품은 이전까지의 차트 흐름의 특징은 있습니다. 자, 이때, 그리고 이때, 이때, 이때. 자, 보시면 참 특징은 있어요. 장대양봉이 연출되고 나서 조정폭이 참 희한하게도 장대양봉의 시작점과 여기는 허리죠. 자, 이것만 보시면 장대양봉 후에 주가가 조정을 받지만 장대양봉의 시가 이하로 떨어진 적은 없다는 거예요. 너무 단순하죠? 이게 무슨 차트를 보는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차트의 지난 흔적을 통해서 우린 이 종목의 유의미한 방향성을 조금, 조금이나마 예측해 보겠다는 거잖아요. 어찌되었든 최근의 흐름만 본다면 이제 이때죠. 칠월 이십칠일 전반적으로 이렇게 볼 텐데 칠월 이십칠일 이때 장대양봉 나온 이후에, 아, 죄송합니다. 날짜를 잘못 정했네. 칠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렇게 잡을게요. 칠월 이십일 장대양봉의 시가에는 아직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장대양봉의 시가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지금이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자, 결과적으로 현재까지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반대로 아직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의 시가 삼만 오천 원까지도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는 염두는 항상 하고 이 종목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근데 조금 더 아래로 여유 룸을 둬서 삼만 삼천 원까지는 바라보겠다는 것이고, 이전의 주가 패턴을 본다면 반등 시점이 도래하겠구나, 그 정도로 판단하면서 더 집중하고, 저희도 홈페이지에 매매 내역 보시면 좋을 텐데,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부광약품은 단타로 짧게 짧게 이렇게 끊어먹었던 적이 많아요. 시점 보면서. 이전의 패턴을 바탕으로 또 반대로 말하면 이 구간 삼만 오천 원 또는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봐야겠죠. 근데 일단은 삼만 오천 원이 무너졌다? 삼만 삼천 원까지 무너졌다? 그렇다면 이전의 차트 흐름과 달라졌다고 보는 거예요. 일단 삼만 삼천 원 선이 무너지면 이 종목 지난 오 개월이 넘는 동안 한 번도 틀리지 않았던 차트의 패턴이 무너졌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깨졌다라고 보면서 비중 축소에 대한 판단을 고려할 구간이 삼만 삼천 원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신규 매수 관점은 지금 구간? 뭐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면 좋겠지만 뭐 소량으로 여유 투자금으로 분할 매수 진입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하시길 바래요. 삼만 오천 원 선 무너지고 그 아래 삼만 삼천 원까지 밀린다면 이전의 흐름과는 조금은 다르게 봐야 한다. 단순하게 차트의 패턴만 봤을 때는 그렇고 조금 여유 있게 본다 하더라도 다시 말씀드린 삼만 삼천 원 이 구간을 이탈하면 과감히 매도에 대한 부분도 염두하시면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바라보는 매매 관점은 이렇고, 근데 부광약품 지금 최근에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죠. 아무리 코로나 테마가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라지만 부광약품은 그래도 일찍이 사월 달에 식약처로부터 레보비르의 코로나십구 임상 이상도 승인받았었는데, 그리고 팔월 십이일 엊그저께죠. 레보비르가 코로나십구 치료 관련 특허도 등록이 되었는데 딱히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가져가는 게 없어서 조금은 답답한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충분히 기다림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자, 덱타메타손 관련해서도 부광약품은 엮여 있는데 그것보다는 지금 바라보는 포인트는 여전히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단계를 진행 중인 기업 중에서 저희가 개인적인 주관으로 볼 때는 셀트리온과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부광약품이라 보기, 바라보기 때문인데, 어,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겠다고 나선 기업은 사실 이제 수없이 많죠. 하지만 실패할 확률이 높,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치료제라는 부분이 쉽게 개발될 수 있는 분야가 결코 아니에요. 부광약품 또한 실패할 확률 무조건 성공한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패할 확률도 높습니다. 하지만 어, 국내 기업 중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국내 기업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부광약품과 셀트리온 정도로 보고 있어요. 역시 기대감으로 가지고 가는 종목은 기대감이 무너지지 않으면 섣부른 매도보다는 홀딩이 맞다고 봐요. 그리고 최근에 이러한 주가 움직임은 이러한 심리가 반영된 주가라고 보입니다. 자, 부광약품 앞으로 임상이 어떻게 진행되니 뭐니 이런 얘기들은 오늘은 굳이 언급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들일 테고 저 또한 여러분과 다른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철저한 원칙을 세우고 저희는 이러한 관점으로 매매한다라는 점 안내해드린 것이고, 매매에 대한 판단은 결국 여러분이 심사숙고하셔서 진행하셔야겠죠. 자, 부광약품 오늘은 저희가 어디까지 바라보고 어떠한 관점으로 이 종목 매매 원칙 잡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부광약품은 주기적으로 종목 상황 영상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보통 시초가 단타 매매로 진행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그리고 시간적 여유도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결과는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팔월 십사일 이번 주의 마지막 장이 정말 힘들었죠. 많이 고민도 많고 걱정도 되셨을 텐데 다음 주에는 오늘보다 더 나은 그리고 충분히 웃을 수 있는 투자 결과로 되실 수 있도록 되실 겁니다. 그렇게 믿고 다음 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